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주부터는요, 그 전체 우리가 지금까지 의료법, 의료기사 등에 관련된 법률, 그 다음에 지역보건법, 구강보건법 이런 모든 부분들을 천천히 한 번씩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부터는 실제로 요 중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하나씩 요점 정리해 나가는 그런 어떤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의료법부터 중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이 의료관계 법규는요, 나올 만한 게 거의 이렇게 그 바운더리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꼭 좀 공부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 제가 수업 전에 이런 이야기를 반드시 이야기를 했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 요약 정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만이 시험 당일날에도 그것만 보고서 여러분들이 체크가 되지, 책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요점 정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한번 꼭 좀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좀 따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쭉 이렇게 설명을 쭉 해당되는 내용들을 차례 순서대로 해서 쭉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의료법에서 이제 중요한 거, 그죠? 크게 이제 네 가지입니다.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크게 항상 목적 반드시 알아둬야 된다 했죠. 목적은 반드시 의료법, 의료기사 등에 관련된 법률, 지역보건법, 그죠? 구강보건법, 이 네 가지의 목적은 반드시 알아주셔야 되고 그 중에 한 문제는 출제가 된다. 별 몇 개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했으니까 하진 하지 않겠습니다. 의료인 종별 임무 요거 아셔야 되고, 의료기관 종류 반드시 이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요거 시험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종합병원 설치 요건, 여기에 덧붙여서 전문병원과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목적, 목적. 다음 중 의료법의 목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또는 다음 중 의료법의 목적에 대해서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반드시 알아두시면 좋겠다. 목적이 뭡니까? 첫 번째, 모든 국민이 수준 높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국민 의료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다. 그 다음에 국민 건강을 보호한다. 그 다음에 국민 건강을 정진한다. 그죠? 네 가지가 되죠. 국민 수준의 높은 의료 혜택 받을 수 있도록 한다. 국민 의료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다. 국민 건강을 보호한다. 국민 건강을 정진한다. 그것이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이 의료인에 대한 정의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 아셔야 되겠죠. 의료인은 몇 종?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5종이죠. 의료기사는 6종 플러스 2종. 그래서 의료기사는 6종인데 등에 해당되는 부분이, 그죠? 보건정보관리사라든지, 그죠? 안경사, 이런 부분들이 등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6종 플러스 2 해서 8종이 되고, 의료인은 5종이다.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라고, 그 각각에 대한 업무에 대한 내용들, 그 임무, 여기 보시면 각 임무는 어떤 것인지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의사는 의료와 보건지도, 치과의사는 치과의료와 구강보건지도, 한의사는 한방의료와 한방보건지도, 조산사는 조산과 신생아에 대한 보건과 양호 지도를 위한 임무, 그런 간호사, 이런 내용들이 쭉 이루어져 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의료기관, 요거 정말 중요하다 했었죠. 요거 꼭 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의료기관 요거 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기관이라는 것이 뭐냐? 그 정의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의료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의료인이 공중 또는 특정 다수인을 위하여 의료, 조산, 의료업 또는 조산업을 하는 그런 곳을 뭐라고 한다? 의료기관이라고 한다. 다시 한번 보세요. 그 대상은 공중 또는 특정 다수인이죠. 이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의료업을 하거나 또는 조산업을 하는 이러한 곳을 의료기관이라고 한다. 이렇게 외워주시고, 그래서 의료기관은 다음과 같이 이제 구분을 하죠. 원급, 조산원, 병원급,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우리가 나누면 의료기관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합니다. 의원급 의료기관, 조산원, 병원급 의료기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의원급 의료기관은 외래 환자를 대상으로 의료행위를 하는 곳이죠. 그죠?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 이렇게 외워주시고, 조산원은 뭐 조임해산신인데 원래 조산과 임산부, 신생아를 대상으로 보건활동과 교육, 상담을 하는 그런 의료기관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병원급 의료기관은 주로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의료행위를 하는 그런 의료기관이 되겠죠. 그래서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원, 요양병원, 종합병원. 그래서 병원의 종류로서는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원, 요양병원, 종합병원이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병원에 대해서 이제 쭉 설명을 하고 있는데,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원, 요양병원 또는 요양병상, 그죠? 을 갖춰야 한다 이렇게 돼 있고, 종합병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제3조 2를 보시게 되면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30개 이상 병상을 가진 그런 의료기관을 뭐라고 한다? 병원이라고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 종합병원은 뭡니까? 종합병원은 최소한 100개 이상의 병상을 갖춰야 된다. 그리고 종합병원은 크게 두 개의 분류로서 나누어진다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100병상에서 300병상 이하의 어떤 종합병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300병상을 초과하는 그러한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100병상에서 300병상 이하인 경우에 내소산 중에 3개, 내외소산 중에 3개, 그리고 플러스 영상의학과, 그 다음 마취통증의학과, 그 다음에 진단검사학 또는 병리과를 포함한 7개 이상의 진료 과목 가운다. 근데 여기에 있는 7개의 진료 과목은 그 진료 과목마다 반드시 전속하는 전문의를 둬야 되는 것이 100병상에서 300병상 이하인 경우고, 300병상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내외소산 다 포함을 하고 영상, 마취통증, 진단, 검사학 또는 병리과, 거기에다가 플러스, 여기 중요한 것이 이거죠. 플러스 정신건강 치과를 포함한 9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갖춰야 된다. 그런 내용이 있죠. 그런 내용 쭉 보시고, 그다음 상급병원은 뭡니까? 그 종합병원 중에서 중증 질환이 난이도가 높은 의료행위를 전문적으로 하는 종합병원을 뭐라고 한다? 상급종합병원이라고 한다. 기억해 주시고, 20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갖추고 그 진료 과목마다 전속하는 전문의를 갖추고 전문의가 되려는 자를 저를 수련시키는 기관이어야 되고 해당되는 인력, 시설, 장비 등이 갖춰야 되고 쭉 있죠. 그래서 그 상급종합병원 지정받은 종합병원에 대해서는 몇 년마다? 3년마다 여기 보시면 3년마다 평가를 실시해서 뭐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나머지는 한번 쭉 봐주시고, 전문병원은 뭡니까? 특정 진료 과목이나 특정 질환에 대해 난이도가 높은 의료 행위를 하는 병원을 우리가 전문병원이라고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이런 내용 쭉 살펴보시고, 이것도 전문병원으로 지정받은 의료기관에 대해서는 3년마다 평가를 실시해서 지정을 하게 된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이 부분 중요하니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제2장 의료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거 의료인과 의료기관장 의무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 면허 자격 요건 설명할 수 있고, 또 결격사 이거 중요하죠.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진단서 교부 같은 경우 있죠. 요거, 그 다음에 처방전 작성과 교부에 대한 내용, 정보 누설 금지 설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진료기록부 보존기본 같은 것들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부분들도 중요한 부분들이 있지만 제가 특히 중요한 부분은 이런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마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의료기관장 의무 이렇게 돼 있죠. 잠시만요. 의료기관장 의무, 또 의료인 또는 의료기관장 의무가 뭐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의료질 높이는 거 첫 번째, 병원 감염 예방하는 거 두 번째, 의료기술 발전시키는 거 세 번째, 그 다음에 환자에게 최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거 네 번째. 그래서 의료질, 병원 감염 예방, 의료기술 발전, 환자에게 최선의 의료 서비스 제공, 이런 것들이 의료인과 의료기관장의 의무가 됩니다. 그리고 다른 의료인 또는 의료법인 등의 명의로 개설할 수가 없죠. 그런 부분. 그 다음에 그 환자 권리 같은 어떤 부분들을 쉽게 볼 수 있도록 의료기관 내에 게시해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발급받은 면허증을 다른 사람에게 대여해 줘서는 안 된다. 이거 했을 때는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된다. 그래서 제가 따로 여러분들에게 벌칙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죠. 그 부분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더 중요한 것이 의료기관 내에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명찰을 달도록 지시 감독해야 되는 것이 그래서 의료인과 의료기관장 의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회용 주사용품, 그죠? 이걸 갖다가 한 번 사용 후에 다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걸 해서 어떤 환자가 문제가 발생을 하거나 했을 때는 면허 취소가 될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른 부분 쭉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제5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5조 의사, 치과의사 및 한의사 면허 돼 있죠. 그래서 어떤 이러한 어떤 자격을 가진, 그죠? 여기에 제시하고 있는 이러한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자격을 가진 자로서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 국가시험에 합격한 후에 보건복지부 장관 면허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의사라든지 치과의사 및 한의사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은 이런 것 중에 하나의 자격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런 국가시험에 합격한 사람으로서 하고 난 뒤에 보건복지부 장관 면허를 받은 사람이 어떤, 그죠? 이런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설명을 했으니까 한번 봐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조산사 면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보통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조산사는 두 개의 면허를 가지고 있죠. 간호사와 조산사 두 개의 면허를 가지고 있는 특별한 어떤 경우고요. 이것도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사람으로서, 이런 해당되는 사람으로서 국가시험에 합격한 후에 이제 면허를 받아야만이 조산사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는데, 그 중에 간호사 면허를 가지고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하는 의료기관에서 1년간 조산 수업 수습 과정을 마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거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쭉 넘어가면 이번에 제8조 결격사유 무조건 외워야 되죠. 결격사유. 그래서 이 결격사유라고 하는 것은 의료인이 되어서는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신질환자. 근데 이 정신질환자 중에서도 전문의가 의료인으로서 적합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은 결격사유에 포함되지 아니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신질환자는 해당이 되지, 결격사유로서 해당이 되지만 전문의가 의료인으로서 일하는 데는 문제없다라고 한 그런 어떤 사람들은 이 결격사유에 포함되지 않는다. 다음 두 번째, 첫 번째 정신질환자, 마약, 대마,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스스로 어떤 판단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죠. 그런 사람들은 결격사유에 포함이 되고, 또 이제 하나가 뭐냐면 이러한 여러 가지 해당되는 법률, 이러한 의료법과 관련되어 있는 이러한 법률을 위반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이 집행 종료되지 아니하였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되지, 그러니까 이러한 죄를 지은 사람들인 경우에는 한마디로 뭐다? 이런 결격 사유에 포함되는데, 일반적인 범죄 있죠. 성폭행이라든지 우리 흔히 한 번씩 발생하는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사기를 친다라든지 그런 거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국가시험 관련된 부분 매년 보건복지부 장관이 시행을 한다. 그죠? 그 다음에 이 국시원에서 맡아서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 있고, 국가시험 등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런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고, 국가시험에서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부분. 첫 번째, 국가시험 시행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하는데 매년 1회 이상 국가시험과 예비시험을 시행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고, 진짜 중요한 것은 그 밖에 요거죠. 보십시오. 그러니까 시험 일시, 시험 장소, 시험 과목, 응시 원서 제출 기간 또는 그 밖의 시험과 관련된 어떤 필요한 사항들은 시험 실시 90일 전에 반드시 공고해야 되지만, 시험 장소의 경우에는 지역별 응시 인원이 확정된 후 시험 실시 30일 전까지 요거 반드시 꼭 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쭉 넘어가고요. 이 내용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요게 이제 시행령 7조에 보시게 되면 국가시험 등 응시 및 합격에 대한 어떤 부분이 있는데, 국가시험 등 관리기관장에게 응시원서를 제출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 내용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쭉 넘어가고, 그리고 10조 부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응시 자격 제한 이거 있죠. 16년도에도 넣고 19년도에도 시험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8조 그러니까 결격사유에 해당되는 사람 국가시험 응시할 수 없겠죠. 그래서 부정한 어떤 방법으로 국가시험을 응시하거나 부정행위한 자는 정지 또는 합격 무효할 수 있습니다. 따라 요 보시면 요 부분 중요하죠. 수험이 정지되거나 합격이 무효화된 사람에 대해서는 그 처분 사유 위반 정도를 고려해서 대통령 정하는 바에 따라서 국가시험 응시를 3회 범위 내에서 제한할 수 있다. 3회 범위 내에서 제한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작년에도 우리가 시험에 나왔던 부분 중에 하나가 요 답이 2에 해당되는데, 뭐 시험 중에 다른 사람 답안지 또는 문제지를 엿보고 본인 답안지를 작성하는 이런 행위는 2회 제한을 둡니다. 3회 내에서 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 2회가 되는지 어떤 경우가 3회가 되는지도 한번 살펴봐 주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 다음 면허 조건과 등록에서 면허를 내줄 때는 3년 이내 기간을 정해서 특정 지역이나, 그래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보건의료 취약지를 이야기하죠. 특정 업무, 그래서 그 국공사립보건의학 연구기관의 기초의학 분야에 종사할 것을 면허 조건으로 우리가 붙일 수 있습니다. 3년 이내. 이 내용도 꼭 3년 이내 기간 정해서 그 보건 취약지 또는 기초의학 분야에 종사할 것을 약속을 하고 이런 약속을 하고 면허를 우리가 내줄 수도 있다. 그죠? 그런 부분입니다. 그죠? 이런 부분 한번 쭉 봐주시고, 그리고 면허 등록 대장 있죠. 면허 등록 대장 기재사항이라든지 면허증 기재사항이 변경될 때에는 등록대장 기재사항 정정이나 면허증 갱신을 신청해야 된다. 뭐 이런 정도 봐주시고요. 의료인, 의료기술 등에 대한 보호. 우리가 그 의료인의 권리가 있죠. 세 가지 권리. 뭐였죠? 의료기술에 대한 보호, 의료기재 압류 금지, 그다음 기구 등 우선 공급. 이것은 의료인만이 가지는 그 권리가 됩니다. 반드시 꼭 좀 어떤 것이 권리고 어떤 것이 의무인지를 여러분들 꼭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의료시설 기재약품 그 밖에 기물을 파괴 손상하거나 점거해서 진료를 방해해서는 안 되고, 이를 교사, 이거 있죠. 이거 제가 볼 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5년 이하 징역에서는 5천만 원이에요. 꼭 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 다음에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구든지 의료행위가 이루어지는 장소에서 의료행위를 행하는 의료인이라든지 간호조무사, 의료기사 또는 의료행위를 받는 사람을 폭행, 협박해서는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만약에 상해를 일으켰을 때는 7년 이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상에서 7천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되고요. 상해 중에서 중상해를 일으켰을 때는 3년 이상에서 10년 이하 징역, 사망에 이르게 했을 때는 무기 또는 요것도 요 부분도, 그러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여기까지 꼭 좀 여러분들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또 의료기재 압류 못하고 우선적으로 공급받는다. 의료인의 의무 내용들을 한번 진료 거부를 하지 못하죠. 그죠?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 거부를 하지 못합니다. 이를 어겼을 때는 1년 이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런 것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세탁물 처리해서 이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기관에서 나오는 세탁물은 의료인 의료기관 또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군구청장에게 신고한 자가 아니면 처리할 수가 없다. 그런 부분 한번 쭉 봐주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17조에 보시면 진단서 부분 있죠. 진단서 이 부분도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의료업에 종사하고 직접 진찰하거나 검안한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가 아니면 진단서, 검안서, 증명서를 작성하여 환자 또는, 그죠? 이 부분 쪽에서 검시를 하는 지방경찰청 검사에게 교부하지 못한다. 그죠? 의료업에 종사 직접 진찰하고 검안하지 않은 사람은 이거 하지 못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만 진료 중인 사람이 48시간 이내에 사망한 경우에 진료하지 않더라도 내줄 수가 있고, 이런 해당되는 의사, 한의사, 치과의사가 부득이한 사유로 진단금을 내줄 수 없는 경우에는 같은 의료기관에 종사하는 다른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가 환자 진료 기록부 등에 대해서 내줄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의료업에 종사하고 직접 조산한 의사, 한의사, 조산사가 아니면 출생, 사망 또는 사산증명 내주지 못한다. 꼭 좀 이 부분도 체크해 주시고, 또 의사, 치과의사 또는 한의사가 자신이 진찰하거나 그만한 의사에 대한 진단서, 검안서 또는 증명서 거부 받았을 때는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하지 못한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의사, 한의사, 조산사는 자신이 조산한 것에 대한 출생, 사망 또는 사산증명서 교부를 받을 때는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하지 못한다. 자, 여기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18조에 보시면 처방전 작성과 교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누구든지 정당한 사유 없이 전자처방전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탐지하거나 노출 변조해서는 안 된다. 이랬을 때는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또 비슷하게 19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누설 금지라고 되어 있죠. 의료인이나 의료기관 종사자는 여기 쭉 있죠. 이 법이 다른 법령에 특별히 규정된 것 외에 이 관련된 업무에 대해서 하면서 알게 된 다른 사람의 정보를 누설하거나 발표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랬을 때는 3년 이하 실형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이 됩니다. 이 부분 꼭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아 성감별 행위, 요거 뭐죠? 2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이 되죠. 임신 32주 전에, 그죠? 이 진찰을 통해서 알게 된 태아 성인, 이 아래서는 다른 사람에게 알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거 어겼을 때는 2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의 벌금에 해당된다. 쭉 한번 내용들을 한번 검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러분들 진료기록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 나올 텐데 제22조 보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의료인은 해당되는 진료기록부 등을 갖추고 환자 주된 증상이라든지 진단 및 치료하고 내용, 치료와 관련된 내용 등에 대한 어떤 의견을 상세히 기록하고 서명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시행규칙 제15조, 그죠? 진료기록 보존에 대한 내용이라고 했었죠. 이 부분 꼭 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두통에 해당되는 거 2년 동의서, 예를 들어서 처방전, 동의서, 니 하나 내 하나, 이건 2년 두부. 그래서 두통에 해당되는 건 2년. 그러니까 예방은 십진수, 예방접종에 관련되어 있는 그런 내용과 진료기록부와 수술기록부는 십진수 10년입니다. 수술기록부와 진료기록부는 10년이고, 그 다음에 진단서, 검안서, 교육과 관련된 거는 몇 년? 3년. 나머지는 5년. 다시 이야기하면 두통에 해당되는 거 2년. 그래서 동의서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 있죠. 그건 2년이 되겠고, 그 다음에 예방은 십진수, 예방과 관련되어 있는 문서와 진료기록부, 수술기록부는 10년, 석자, 진단서, 검안서, 그리고 교육과 관련된 건 3년. 꼭 좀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좀 꼭 좀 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전자의무기록 중에서 세 번째, 누구든지 정당한 사유 없이 전자의무기록에 저장된 개인정보를 탐지, 누출, 변조, 훼손해서는 안 되는데 이를 어겼을 때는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 있고, 그 다음에 23조의 5, 여기 없네. 여기 보시면 23조의 2고, 여기 보시면 23조의 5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부당한, 그죠? 그 경제적 이익에 대한 취득을 금지한다는 내용이 있죠. 여기에 이 부분 한번 쭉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쭉 한번 보고 잠시 쉬었다가 우리가 제25조 신고부터 또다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